오타니, 이정후에 이제 손흥민까지 이현우의 MLBTV 직관 투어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도상현입니다. 다저스의 살아있는 전설 클레이튼 커쇼가 올해도 10승 투수가 됐습니다. 느린 구속으로도 여전히 잘 던지는 커쇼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커쇼는 오늘 캠든 야즈에서 열린 볼티모어의 원정 경기에 선발로 나서서 5와 3분의 2이닝 동안 4피안타 1볼넷 8개의 탈삼진과 함께 2실점을 기록하면서 시즌 10승을 수확했습니다. 이 커쇼가 기록한 8개의 탈삼진은 올 시즌 개인 한 경기 최다 기록이기도 한데요. 이 커쇼는 지난 등판 피츠버그와의 경기에서 5이닝 동안 4실점으로 부진하면서 10승 달성 기회를 놓쳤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등판에서 곧바로 반등하면서 2023년 이후 2년 만에 두 자릿수 승수를 달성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투구를 통해서 커쇼의 평균 자책점 역시도 3.27까지 내려갔습니다.
커쇼는 4회 말 2사에서 에마누엘 리베라에게 안타를 맞기 전까지 노히트 행진을 이어갔는데요. 매이닝 삼진을 섞어가면서 볼티모어 타자들을 압도했습니다. 오늘 커쇼의 패스트볼 구속은 평균 89.2마일밖에 되진 않았는데요. 킬로미터로 환산했을 때는 시속 143.6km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느린 구속에도 불구하고 커쇼가 잘 던질 수 있는 비결은 바로 투구 전략의 변화에 있었는데요.
네, 커쇼는 지난 2008년 데뷔했을 때 당시에 패스트볼 평균 구속이 무려 95마일에 달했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구속혁명이 아직 일어나기 전이었기 때문에 좌완인 커쇼의 90마일 중반대 패스트볼은 강속구였었죠. 이 전성기 구간에도 커쇼의 평균 구속은 93마일에서 94마일 사이에서 주로 형성이 됐었고요. 당시에 커쇼는 패스트볼 위력을 앞세워서 윽박지르는 투구를 펼쳤었고, 여기에 결정구로 커브와 슬라이더를 활용하면서 이 당대 최고의 투수로 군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2018년 들어서 구속이 90.8마일로 급격히 떨어지자 커쇼 변화를 선택을 했습니다. 포심의 비중을 40.7%까지 줄이고 슬라이더를 더 많이 던지기 시작한 건데요. 그 이후로도 커쇼는 꾸준히 슬라이더를 패스트볼보다 많이 던지면서 상대 타자들에게 혼란을 줬습니다. 커쇼는 또 이를 활용해서 패스트볼은 존 외곽으로, 슬라이더는 공격적으로 존 안에 넣으면서 약한 타구를 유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바로 이 부분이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패스트볼 구속 같은 경우에는 전성기 때 93, 4마일에서 현재는 80마일대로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슬라이더의 구속은 전성기 때와 큰 차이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느려진 커쇼의 패스트볼 구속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슬라이더의 구속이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이 타자 입장에서는 패스트볼과 슬라이더를 분간하기가 예전보다 더 어려워진 거죠. 실제로 오늘 경기에서도 커쇼는 슬라이더를 32개, 이 포심을 31개를 던졌는데요. 이 포심이 존에 들어온 비율은 39%에 불과한 반면에 슬라이더는 66%를 존 안쪽으로 던졌습니다. 이 볼티모어 타자들은 존 안에 들어오는 슬라이더에 헛스윙을 9번이나 내면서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여기에 가끔 섞는 커브 역시도 이 존 하단에 집중적으로 떨어뜨리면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이 커브 역시도 9번의 스윙 중에서 5번이 헛스윙일 정도로 오늘도 위력적이었네요.
이런 투구 전략으로 커쇼는 투구수도 아낄 수가 있었는데요. 상대 타자들은 존으로 들어오는 슬라이더를 패스트볼로 또 착각해서 정타를 마치는 데 어려움을 겪었고요. 공격적인 승부 때문에 빠른 카운트에 또 범타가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올 시즌 커쇼가 허용한 인플레이 타구 290개 중에 배럴 타구, 즉 잘 맞은 타구는 단 13개에 불과했다고 하는데요. 비율로 따졌을 때는 4.5%에 해당합니다. 이는 메이저리그 투수들 중에서 상위 6%의 기록이었네요.
네, 이렇게 이 배럴 타구, 그러니까 정타를 거의 허용하지 않다 보니까 커쇼가 경제적인 투구수로도 긴 이닝을 소화할 수가 있는 거죠. 커쇼는 지난 8월 5번의 등판에서 5연승을 달렸는데요. 5번의 등판에서 투구수는 총합으로 따졌을 때도 395개에 불과했습니다. 경기당 평균 79개밖에 던지지 않은 셈인데요. 이 통계 매체인 옵타 스포츠에 따르면 1988년 투구수 추적을 시작한 이래로 메이저리그에서 400개 미만의 투구수로 한 달 동안 5연승을 달린 선수는 커쇼가 유일했다고 합니다.
오늘도 커쇼는 5회까지 투구수 71개로 순항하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다저스 벤치는 커쇼를 6회에도 마운드에 올렸는데요. 2사 이후에 핸더슨의 안타, 리베라의 2루타로 커쇼는 오늘 경기 첫 실점을 기록하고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이어 등판한 엔리케스가 잭슨에게 또 적시 2루타를 맞으면서 커쇼의 자책점이 늘어난 것은 또 아쉬운 장면이었네요.
네, 하지만 이후에 엔리케스와 로블레스키 그리고 드라이어까지 3명의 불펜은 최근에 다저스 불펜진이 굉장히 불안했었잖아요. 하지만 오늘은 남은 3과 3분의 1이닝 동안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커쇼의 승리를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다저스는 오타니의 47호 리드오프 홈런을 통해서 선취점을 뽑았고요. 3회에도 오타니와 베츠의 back-to-back 홈런이 터지면서 3대 0으로 오늘 경기 초반부터 앞서갈 수 있었습니다.
4회에는 이제 김혜성 선수의 부상 복귀 이후 첫 안타가 나왔는데요. 김혜성이 때려낸 타구가 상대 투수 스가노의 발목을 맞고 내야 안타가 됐습니다. 이후에 다저스는 상대 견제 실책으로 한 점을 더 달아날 수가 있었고요. 9회 베츠의 적시타 하나를 더 추가해서 5대2로 또 승리를 거둘 수 있었네요.
네, 이로써 다저스는 정말 길고 길었던 5연패를 끊어낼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이 다저스는 앞서서 피츠버그 원정 3연전을 모두 내줬고요. 이틀 전에는 끝내기 홈런을 맞았고, 그리고 어제는 야마모토가 노히트 피칭을 펼치고 있었는데 이후에 믿기지 않는 역전패를 당하면서 5연패로 팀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가라앉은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저스는 커쇼의 호투와 함께 오타니와 베츠 이 두 주축 타자들이 분전을 하면서 연패를 끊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샌디에고도 오늘 승리를 거뒀었기 때문에 만약 다저스가 오늘까지 승리를 추가하지 못했으면 지구 순위에서 또 동률이 될 수도 있었던 그런 경기였어요.
네, 그만큼 오늘 경기는 정말 중요했었는데 이런 경기에서 호투를 펼치면서 커쇼는 왜 자신이 이 다저스의 영원한 에이스인지를 제대로 보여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저희가 커쇼가 89마일 느린 공으로도 잘 던질 수 있는 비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올 시즌 여전한 커쇼의 활약에 대해서 여러가지 의견들 댓글 통해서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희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m ready, I'm ready, I'm ready, I'm ready to go. I'm ready to go.